황새의 엉터리 판결. 숲속에 따스한 봄이 찾아왔어요. 겨우내 움츠려 지내던 새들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여 저마다 자랑거리를 늘어놓았어요. 종다리가 쪼로롱 쪼로롱 노래를 하며 뽐을 냈어요. 얘들아, 그동안 내 노랫소리가 더 좋아진 것 같지 않니? 그러자 옆에 있던 꾀꼬리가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채! 그것도 노래라고 부른 거니? 뭐라고? 종다리는 얼굴을 붉히며 대들었어요. 자, 들어봐. 노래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꾀꼬리는 어깨를 한번 으쓱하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꾀꼴, 꾀꼴, 꾀꼴. 그때 숲을 지나던 따오기가 꾀꼬리의 노랫소리를 듣고 깔깔깔 웃는 거예요. 하하하! 꾀꼬리 입에서도 개구리 울음소리가 나오는구나. 감히 따오기 네 놈이 그런 말을 하다니. 어디 네 녀석의 노래 한번 들어보자. 하고 꾀꼬리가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따오기는 목청을 한 번 가다듬은 뒤 목을 길게 빼고 노래를 불렀어요. 따오, 따오, 따오. 따오기의 노랫소리를 들은 꾀꼬리와 종다리는 귀를 틀어막았어요. 아이고, 귀청 떨어지겠다. 항아리 깨지는 소리 좀 그만해. 뭐? 항아리 깨지는 소리라고? 따오기와 꾀꼬리, 종다리는 제 노랫소리가 좋다며 옥신각신 다퉜어요. 우리 이럴 게 아니라 내일 아침 황새님께 누구 노랫소리가 가장 좋은지 여쭈어보자 하고 따오기와 꾀꼬리와 종다리에게 말했어요. 좋아, 황새님이라면 분명 훌륭한 판결을 내리실 거야. 꾀꼬리와 종다리도 맞장구를 쳤어요.
집으로 돌아온 따오기는 걱정이 태산이었어요. 휴, 큰 소리 치기는 했는데 내일 아침이면 분명 웃음거리가 될 게 틀림없어. 이렇게 가만히 앉아 웃음거리가 될 수는 없지. 무슨 수를 쓰긴 써야겠는데. 옳지! 따오기의 머릿속에 버뜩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날 밤 따오기는 미꾸라지를 잔뜩 잡아 황새를 찾아갔어요. 이런 깊은 밤에 웬일로 나를 찾아왔나? 따오기는 미꾸라지를 내놓으며 말했어요. 황새님, 시장하실 때 드시라고 제가 미꾸라지를 가져왔습니다. 허, 이놈이 내게 뭔가 부탁할 일이 있는 모양이구나. 황새는 군침을 꿀꺽 삼키며 힐끔힐끔 미꾸라지가 담겨있는 그릇을 보았어요. 실은 내일 아침에 꾀꼬리와 종다리 저 이렇게 셋이 황새님 앞에서 노래 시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때 제 노랫소리가 가장 듣기 좋다고 말씀해 주십시오. 따오기는 황새의 눈치를 살피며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뭐 어려운 일도 아니군 하고 황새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음 날 아침이 되었어요. 따오기와 꾀꼬리, 종다리의 노래 시합을 보기 위해 많은 새들이 황새의 집 앞으로 몰려들었어요. 황새는 헛기침을 크게 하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clears throat> 누구부터 노래를 하겠느냐? 그러자 종다리가 먼저 나와 초로롱 초로롱 노래를 불렀어요. 그만해라, 그만해. 그걸 노래라고 부르는 거냐? 까마귀 울음소리보다도 못하구나. 황새의 말에 종다리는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었어요. 어허, 이번엔 꾀꼬리의 노래를 들어볼까? 꾀꼬리가 목청을 가다듬고 꾀꼴 꾀꼴 노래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만 그만. 네 목소리는 가늘어서 쓸데가 없구나. 황새는 꾀꼬리에게도 면박을 주었어요.
그 말에 주위에 있던 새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정말 이상하네. 꾀꼬리와 종다리는 새들 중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만큼 노래를 잘하는데. 어허м! 이번엔 따오기가 한번 불러보, 불러보거라. 따오기는 황새에게 찡긋 눈짓을 하고는 따오, 따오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따오기의 노랫소리에 주위에 모여있던 새들이 귀를 틀어막으며 소리쳤어요. 황새님! 제발 따오기의 노래를 멈추게 해주세요. 황새는 다른 새들의 말을 못 들은 척했어요. 마침내 따오기의 노래가 끝나자 황새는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오호, 따오기는 목청만 큰 게 아니라 노랫소리도 참으로 곱구나. 새 중에서 따오기의 노래 솜씨가 으뜸이로다. 그 말을 들은 꾀꼬리와 종다리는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했어요. 뭐라고? 항아리 깨지는 소리가 훌륭하다고? 황새의 판결은 엉터리다! 하며 꾀꼬리와 종다리는 황새의 목을 비틀어 길게 잡아당겼어요. 물론 다른 새들도 황새의 재판이 엉터리라며 아우성쳤겠죠. 그 뒤부터 황새의 목이 길어졌다는군요.